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발전공학 십일에서 십이 강 다시 일 번. 어, 우리 교재로 따지면 십 장에서 십일 장 기타의 화력 발전에 대한 문제 일곱 가지 내봤습니다. 첫 번째 문제 팔 번입니다. 자, 백이십삼 회 일 교시 문제였습니다. 자, 복합 사이클 발전 플랜트의 기본 개념, 그 다음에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라. 아, 이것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답안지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구 번이죠. 백일 회 이 교시입니다. 어, 가스터빈의 동작 원리 및 특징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그래서 동작 원리, 특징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이 교시니까 이십오 점짜리인데, 어, 요 전제가 주어졌습니다. 단 기본 사이클 과정을 피브이 선도, 티에스 선도를 제시해서 설명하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 티에스 선도에서는 잠열 과정이 없다라고 하는 게 명확히 좀 드러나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브이 선도상에는 무엇이 나와야 되냐면 이 압축에 가하는 동력과 그 다음에 터빈 출력에 의한 동력이 어떻게 됩니까? 압도적으로 피티가 더 크다라고 하는 부분이 설명이 되어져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요 차이에 의해서 가스터빈 발전을 통해서 정-, 전력 생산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명확하게 설명을 예, 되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 번 백칠 회 삼 교시죠. 연료전지의 종류와 특징, 동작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라. 아, 최근에 이 fuel cell에 대해서 문제 출제가 자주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부분은 명확하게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된다. 이렇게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문제 십일 번이죠. 예제 십일 다시 일인데, 아, 가스터빈의 배기를 배열 회수 보일러에 유도해서 증기를 발생시켜 증기 터빈을 구동하는 복합 화력 발전소다. 그 다음에 가스터빈 효율이 삼십이 퍼센트, 배기가 보유하는 열량에 대한 증기터빈 발전 효율이 이십 퍼센트였다고 한다. 그럼 이 발전소에서의 복합 사이클 발전 전체 효율은 얼마냐? 이게 이제 예제 십일 다시 일인데 아주 썩 좋은 문제입니다. 왜 무엇과 연관되냐면 복합 사이클 발전 플랜트의 기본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 같이 연관되는 거죠. 복합 사이클 발전 플랜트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기본적인 게 열 효율 향상이죠. 그러면 combined cycle 하게 되면 열 효율이 어떻게 올라가느냐를 알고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요 간단한 식이 있었죠. 아, 열 효율은 일 마이너스 파이에, 어, i서부터 일 마이너스 이타이다. 그죠? 어, 요 식에 의해서, 어, 열 효율이 상승된다라고 하는 부분, 아, 그것을 이 식에다가, 아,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효율을 집어넣으면 바로 나오는 문제죠. 자, 이것을 알고 있느냐, 이 문제였습니다. 자, 백십사 회 이 교시죠. 자, 개방 사이클 가스터빈과 밀폐 사이클 가스터빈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러면 가스터빈의 에, 열 사이클에 의해서, 어, 가스터빈을 분류하라 이런 말이었죠. 그래서, 어, 이 두 개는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알에스지 배열 회수 보일러의 운영 방법에 따라서도 또 몇 가지 또 분류가 된다 말씀드렸죠. 예, 그것도 잘 정리가 아, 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문제 십삼 번이죠. 자, clean coal, 어, 대표 발전의 두 형식인 아이지씨씨, 그 다음 피에프비씨 발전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라. 물론 아이지씨씨 자체도 이십오 점짜리 문제고 피에프비씨 자체도 이십오 점짜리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십 점으로 서술하라 그러면 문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출제될지 모르기 때문에 각각을, 어, 십 점으로 다 녹여 넣, 넣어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아이지씨씨의 핵심적인, 어, 원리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왜 하는지, 피에프비씨의 원리가 뭐고 또 왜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서술을, 어, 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런 연습이 십 점으로 돼 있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문제 십사 번 요것도 예상 문제를 넣습니다. 자, 엠에이치디 복합발전 방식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물론 이제 이 엠에이치디의 여러 가지 이제 과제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완벽하게 실용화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엠에이치, 엠에이치디 복합발전도, 어, 좀 고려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발전 방식에 대해서 설명, 이거 사실은 이십오 점짜리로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십 점짜리로 한번 풀어보십시오. 뭐 이렇게 문제 내봤던 겁니다. 자, 이 전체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 잠시 후에, 어, 여러분들의 답을 보면서 제가 좀 보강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전공학의 복합사이클 발전 플랜트의 기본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아, 잘된 답안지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 먼저 아, 기본 개념을 보겠습니다. 자, 이 기본 개념은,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뭡니까? 어, 열 효율을 종합적으로 향상하는 방식이죠. 자, 그런데 기본이 뭐였냐면 베이스가 뭐였습니까? 항상 증기터빈 사이클이 기본 베이스였고, 이 기본 베이스에다가 그 다음에 연료전지를 탑재한다든지 가스터빈을 탑재한다든지 그 다음에 엠에이치디를 탑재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서, 어, 이, 저, 이 조합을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예, 가스터빈, 뭐 엠에이치디. 그래서, 어, 요거는 간략하게, 어, 복합 사이클 예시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스터빈의 하나의 사이클, 플러스 증기터빈 사이클 이렇게 맺혀지는 게 이제 복합 사이클이다. 왜 하느냐? 열 효율 때문에 그렇다. 그럼 열 효율이 어떻게 올라가느냐? 그래서 어, 종합, 어, 열 효율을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또 어디 예, 예까지 들었습니다. 예까지. 그래서, 어, 가스터빈의 효율이 삼십 퍼센트, 스팀터빈의 열 효율이 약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 이 공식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얼마로 되느냐? 어, 오십팔 퍼센트까지 종합 열 효율이 향상된다라고 아주 정리를 아주 잘 해 주셨습니다.
기본 개념하고 이제 특징인데, 이 특징은 아, 그렇게 여러 개 적지를 않으셔서 제가 이 특징을 여러분들에게 몇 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것은 우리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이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징 첫 번째, 일. 열 효율이 높다. 그렇죠? 아, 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 부하 효율이 좋다. 왜냐면 주로 이제 가스터빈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가스터빈의 단위기 용량이 작습니다. 단위기 용량이 작으니까 부하 증감에 따라서 어, 단위기를 어, 기동하고 정지시키고, 그래서 어, 대응, 대응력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기동 시간이 짧고 부하 변동에 대한 추종성이 좋다. 즉 소공성이 매우 빠르다, 이런 얘기죠. 어, 기동 시간이 매우 짧죠. 가스터빈 매우 짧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바로 부하에 대응하기가 좋다, 이런 말씀 드렸고, 그다음 플랜트 구성이 단순하다. 예. 이 플랜트 구성이 단순한 것은 어, 이, 이 화력 발전의 보일러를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에, 가스터빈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주 단순한 시스템들이다. 이렇게 제 수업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전력 수요 증가에 맞춰 설비 운전 개시, 개시 시기를 조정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기존 단일 증기 사이클에 비해서 온배수량이 적다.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 왜, 왜냐면 증기 터빈을 베이스로 하지만 증기 터빈보다 더 많은 출력들이 복합해서 나오기 때문에, 가스터빈이랄지 엠에이치디랄지 아니면 연료전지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그 이후에 증기 터빈에서 나오는 온배수량은 그 생각보다 많지 않다, 이런 말씀을 어, 드렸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까 좀 전에 것은 복합 화력에 대한 일반적인 특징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스터빈과 스팀터빈의 조합을 이룬 어, 가스터빈 복합 화력 발전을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에서 운전되고 있는 이 복합 사이클 발전소의 기본 구성 및 이들 특징을 간단히 보자. 그러면 특성만 간단히 보는 거죠. 자, 건설비가 싸고 어, 건설 기간도 짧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드렸죠. 어, 여기는 뭐 보일러를 갖다 놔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에, 저 아주 복잡한 시스템들이 많지만 이 가스터빈 자체는 어떻게 돼요? 가스터빈은 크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어, 세팅만 하면 되는데, 뭐가 중요하다고 했었냐면은 어, 허용 오차가 거의 없다. 그래서 아주 디테일한 시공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은 드렸었습니다. 자, 열 효율이 높죠. 그러나 이제 고가 연료를 사용함으로써 운전 비용이 좀 조금 높아질 수 있다. 이거 이제 단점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출력은 가스터빈하고 증기터빈 보면 항상 가스터빈이 이 대 일 정도로 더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입지의 제약 조건이 적습니다. 왜? 화력 발전소의 입지 조건의 결정적인 부분은 뭐라고 했냐면 냉각수를 어떻게 얻을 것이냐가 핵심이라고 했었죠. 결국 이제 복수기인데, 아, 이, 이 가스터빈 복합 화력을 하게 되면은, 아, 증기터빈에 들어간 그 복수, 어, 냉각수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입지 조건의 제약이 적다. 예, 그래서 화력발전소 같으면은 어, 바다에 에, 근접해서 어, 해야 되겠지만, 이 복합화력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바다 아니더라도 어, 강물을 땡겨 정도 쓸 정도로 어, 이, 이 입지의 제약이 좀 많이 줄어듭니다. 아, 이 입지 제약이 많이 좋아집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이러한 이제 장점이 존재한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운전 특성이 양호하다. 이 운전 특성이 핵심적인 게 바로 뭡니까? 소궁성입니다. 소궁성. 그렇죠? 어, 기동정지 빠르고 부하 추정 능력이 좋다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에, 가스터빈과 스팀터빈의 복합화력의 특징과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복합, 어, 공정, 복합 사이클에 대한 또 특징, 또 여기서 약간 구분해서 좀 정리를 해 두시면 나중에 에, 답안지 작성하는데 더 유리할 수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 오늘도 여러분, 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